아, 노래 들으면 저작권 나중에.
네. 내일 먹을 콩나물국을 만들러 왔습니다.
대표님 맛있게 드시고.
네.
대표님 수고하셨습니다.
인사해주세요. 은솔아 안녕.
대표님으로 가겠습니다. 네, 네.
안녕, 잘 가. 콩나물국 해놓을게. 10시 20분에 퇴근합니다. 거의 다 와서 카메라를 다시 켰어요. 무슨 말을 해야 될까? 카메라가 있으니까 혼자 무슨 말을 해야 될 것 같고 계속 어색하고 막 그래요. 일단 릴레이 게임스 첫날 소감. 다른 사람들이 어떻게 할지 진짜 막막하다. 그래도 저보단 재밌게 하겠죠? 우리가 처음에 잘 연습을 해놓으면 그 다음 사람들이 더 재미있게 할 거야. 하늘. 이 정도 음악은 괜찮겠죠? 이것도 걸리나? 아, 릴레이 카메라 소감 말하기로 했지? 되게 받은 사람이 되게 당황스러울 것 같다. 그다음에 혼자 있어도 카메라를 계속 의식하고 말을 하게 될 것 같다. 그리고 뭘 해야 될지 모를 것 같다. 요즘 코로나 때문에 회사가 되게 힘들어서 고민이 많아요. 저희는 코로나 터지고 나서 카페 직원 3명, 사무실 직원 1명을 뽑았고 지금 1명을 채용 중인데 저희가 예비사회적 기업이다 보니까 취약계층을 의무적으로 뽑아야 되거든요. 근데 취약계층을 뽑으면서 업무에 맞는 친구를 뽑기가 어렵더라고요. 만약에 이 영상이 나갔을 때까지 저희가 채용이 안 돼 있다면 이 영상을 보고 지원을 좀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일단 저희는 청년인 친구를 뽑고 싶고, 왜냐면 저희 전 직원이 다 청년이기도 하고 업무상 주민들을 만나는 일이 많기 때문에 조금 소통이 유들유들 했으면 좋겠는데, 그래서 결론이 좋은 청년들이 있으면 좀 지원을 해주셨으면 좋겠는데, 그 중에서도 장기 미취업자 친구들, 어쨌거나 인피루트 그 공고에 사람인이나 하나 이름 뭐더라? 이 말을 꾸며서 하려니까 기억이 안 나. 하여튼 좋은 청년들 있으면 소개시켜주세요. <laughs> 뽑으려고 하는 사람들은 디자인하는 친구나 스토리텔링 가능한 작가분들, 작가 지망생도 괜찮고 경력이 없어도 돼요. 저희는 경력 없어도 같이 성장하면서 회사를 같이 성장해 나갈 수 있는 친구들이 더 좋고, 요즘 고민이 많아요. 내가 앞으로 회사를 잘 운영해 나갈 수 있을지, 아니면 공부를 앞으로 계속 해야 할지, 주변에 이제 제 또래인 친구들 중에 창업하신 분들 중에 폐업하신 분도 되게 많은데, 저희 처음 창업할 때 조언도 되게 많이 해주고 좋은 채찍질을 해주셨던 분들이 되게 많은데 많이 회사를 접으셨어요. 그러니까 그런 분들 생길 때마다 이제 다시 한 번씩 되돌아보게 되는 것 같고, 앞으로 계속 성장해 나가야 하는데 내가 계속 제자리 걸음을 하고 있지 않은가? 그런 생각을 되게 많이 하게 되고, 회사 창업한 지 벌써 4년 됐는데도 내가 뭘 해야 할지, 어떤 것들이 우선적으로 처리가 돼야 하는지 이런 것들에 대한 거는 항상 고민을 좀 많이 하게 되는 것 같아요. 회사 직원들 같은 경우도 저희 회사에서 일하는 것도 무조건 좋지만 자기 개발하면서 회사에 같이 상생할 수 있는 친구들이 많이 들어왔으면 좋겠거든요. 창업을 준비한다든지 아니면 자기 개발을 해서 원래 디자인하던 친구가 카메라 촬영을 하게 된다든지 이렇게 계속 뭔가 역량 강화를 하면서 같이 성장해 나갈 수 있는 친구들. 제가 엄청 바쁠 때 아니면 직원들 웬만하면 퇴근 시간 딱 되면 다 집에 가라고 하고, 이유가 몇 가지 있어요. 안 바쁠 때라도 집에 일찍 가서 가족들이랑 좀 보냈으면 좋겠고, 남는 시간에 자기 개발도 했으면 좋겠고, 바쁠 때는 또 저희 직원들이 알아서 잘 하는 것 같아요. 오늘 하루 소감은 내일은 좀 예쁘게 화장을 해야겠다. 그러면 내일 만나요.
안녕.
안녕하세요. 다들 인사해주세요.
뭐라고? 이거 뭔데?
이거 뭔가 릴레이 카메라.
아, 위험해요.
이거
그거 들고
안녕하세요.
들고 계세요.
아, 일도 시키고 막.
직진, 직진.
네, 지금 다 되고 있는 거예요.
유튜브 방송이야 지금?
아, 유튜브 아니고 릴레이 그 뭐지? 무한도전에서 릴레이 카메라 했던 것처럼 해서 고양시 사람들 찍을 건데,
아,
저 앞에서 좌회전 하시면 돼요.
일단 내 <laughs> 인피루트 먼저 하고,
이게 좀 생은 아니지.
생은 아니고 편집할 거예요.
라이브는 아니죠? 아, 편집할 거죠?
그렇지.
그 집 어떻게 알았어요?
재밌는 얘기 해주세요. 재밌는 얘기.
찾아갔었어.
<laughs>
삐.
정 박사님은 못하겠다. 그쵸? 님은 들판의 언어를 막 사용하셔가지고 큰일 나실 수도 있고.
사기꾼이죠, 그러니까.
<laughs> 다 녹음됐어요.
아 그래?
<laughs>
유명한 사기꾼이잖아요. 원래 잘하는 사람들은 다 사기꾼이에요. 다 사기꾼이고 약장수고.
아.
강섭이 형도 사기꾼이고 약장수예요.
<laughs> 또스가 나오네.
악마의 편집할 거예요.
<laughs>
그치, 악마의 편집해야지.
뒤에 얘기했던 거는 날려버릴 거예요.
예고편, 예고편. <laughs> 다 날리고 예고편으로.
이 부분이 제일
정화서 사기꾼이야 막 이런 식으로 나오는 거지. <laughs> 사기꾼이고 약장수예요. 사기꾼이죠. 정화서 사기꾼이야 하고.
어디요?
주차장이 여기래잖아요. 전용 주차장.
예.
아, 좀 부드럽게 얘기할 거야.
기다리네.
편집해줘요.
안 해줘.
<laughs> 자, 아, 뭘 일 시켜 자꾸.
자, 이거 들고 내려주세요.
안에 도시경제과가 있어요.
그럼 다 나오나?
그 과에서 상담해요.
뭐야, 얘 나오네?
그래서 그 단 안에 도시재생, 도시경제과, 도시경제과.
제가 딱 좋아요.
아, 시원하네.
근데 이거는 별로 안 쓰다.